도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어느 것입니까? 라고 했어요. 지금 직선 L이 하나 그려져 있습니다. 자, 보기 일 번 보죠. 직선 L과 평행한 직선은 무수히 많습니다. 라고 했어요. 선생님이 직선 L과 평행한 직선 이렇게 하나 그려볼게요. 근데 하나밖에 못 그리나요? 아래쪽에도 얼마든지 여러 개를 그릴 수 있고 여기도 그리고 여기도 그리고 굉장히 많이 그릴 수 있습니다. 즉 무수히 많습니다라는 건 맞고요. 이 번. 한 점에서 직선 L에 그을 수 있는 수선은 한 개뿐입니다. 한 점이라고 그랬어요. 그러니까 만약 한 점을 이 점이라고 한번 해본다면 여기에 직선 L에 그을 수 있는 수선 딱 이렇게 하나밖에 없겠죠. 그래서 이 번도 맞고요. 삼 번. 직선 L에 수직인 직선은 무수히 많습니다. 자, 이 직선 L에 수직인 직선을 선생님이 이 점을 지나도록 이렇게 그려볼게요. 여기도 수직, 이렇게도 수직. 자, 여기도 수직, 뭐 짧아도 수직. 어때요? 굉장히 많이 그릴 수 있겠죠. 그래서 무수히 많다라는 건 맞고요. 사 번. 직선 L의 수직인 두 직선은 서로 평행합니다. 지금 선생님이 삼 번 설명하면서 수직인 직선을 여러 개 그렸는데 이때 수직인 두 직선, 바로 이 직선과 이 직선 이렇게 두 개를 골라볼게요. 어때요? 평행하죠? 그래서 우리가 평행한 두 직선을 이렇게 이제 그려주는 방법, 삼각자를 이용해가지고 그릴 수 있었어요. 그러니까 삼각자를 대고 바로 이제 직선을 하나 그려서 한 직선에 수직인 직선을 그리고 그대로 삼각자를 내려가지고 또 다른 수직인 직선을 그리면 이 두 직선이 평행했잖아요. 그 원리입니다. 그래서 사 번 맞고요. 오 번. 직선 L 밖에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은 직선 L과 만나지 않습니다. 라고 했네요. 그러면 우리 친구들 지금 오 번 설명하기 위해서 좀 지워보도록 하죠. 직선 L 밖의 한 점을 만약에 이 점이라고 한번 해볼게요. 예를 들어서 그러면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은 직선 L과 만나지 않는다. 물론 이 점을 지나고 직선 L과 평행하게 그리면 만나지 않는 게 맞습니다. 하지만 이 점을 지나는 직선 또한 무수히 많단 말이에요. 평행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렇게도 여기서 만나죠. 이렇게도 여기서 만나죠. 우리 친구들이 다양하게 그려보세요. 평행하지 않다면 어디에선가 한 점에서 만난답니다. 그래서 오 번은 옳지 않아요. 따라서 정답은 오 번이 답이 되겠네요.